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에 대한 간단한 설명 드릴게요. 현재 저는 대한민국 예체능 입시생 그리고 재수생입니다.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수능 9등급, 내신 9등급의 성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고2 말 고3 초까지 내신 1등급으로 만들었으며 현재 수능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성적을 많이 올린 상태입니다. 그럼 제가 수능 몇 등급이 나올지 한번 같이 보러 가실까요?
작년 수능 이후로 이렇게 제대로 공부해서 모의고사를 풀어보고 채점하는 게 처음이라서 조금 떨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제가 목표하는 점수가 나올 수 있는지 기대를 하면서 한번 채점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부터 어려웠어요. 더 비가 좀 내릴 겁니다. 잠깐만, 다 맞았. 1 4 4 1 2 4 5. 이거 찍은 거예요. 이럴 리가 없는데? 1, 2, 3, 4, 역시 역시 이럴 리가 없죠. 생각했던 것보단 좀 괜찮게 나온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을 너무 안 좋게 했어가지고 4등급 60, 3등급 70으로 4등급 초? 4초 나왔습니다. 4등급 초반. 자, 지금부터 영어도 채점 스르륵 가볼게요. 오늘 너무 피곤한 하루지만 잘 이겨냈습니다. 자, 채점 갈게요. 듣기는 제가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듣기는 다 맞아줘야죠. 이제부터 조금 틀리기 시작합니다. 1, 3, 3, 5, 4, 5, 2, 3, 4, 1, 5, 2, 3, 4, 1, 2, 5, 3, 3, 5, 2, 5, 2, 1, 4, 3, 5, 5니까 1, 맞을까? 1, 3, 3, 5, 5. 네, 여러분 점수 계산했는데요. 61점으로 4등급 간신히 턱걸이했습니다. 지금 국어 4, 영어 4인데 그래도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고 목표했던 결과가 원래는 4였어요. 지금 이 정도인데 더 열심히 안 떨어지게끔 유지하고 더 올릴 수 있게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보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성적이 많이 올라서 굉장히 기쁘고요. 고등학교 때 성적보다 무려 거의 4, 5등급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더 성장하면 좋겠지만 지금까지 성장한 제 자신에게 일단 박수를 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의 제 목표는요, 국어 4등급, 영어 4등급을 유지시키고 그 이상의 결과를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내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직 성적이 4등급만을 유지한 게 아니라 떨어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점을 유지하거나 그 이상의 성적을 수능 때 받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성장하는 모습 같이 잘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윤호수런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보지롱.